보리 보리 너만하게 지겨워.
보리, 보리 보리 쌀
쌀. 언니 보리 보리
쌀 쌀 쌀 쌀 쌀.
보리 보리 쌀. 보리
보리 이렇게 잡아줄게.
보리 아니야.
보리 보리
보리 보리
보리
보리
야, 보리
잡지 말고.
보리 야, 왜 안 잡아? 아니, 왜 안 해? 왜 안 해? 왜?
쌀.
선생님, 근데 은서가 은영이 밀었었대요.
너도 언니 메롱했잖아.
아정아 이렇게 나와. 내가 갈게.
그렇지?
야! 너랑 말라고 진짜 우리.
은서 오빠.
여기 보리가 있네. 자,
머리
머리.
감자에.
감자 감자 세요.
아, 보내버렸다. 두 개. 난 보내볼게.
다른 사람 다 한 개만 했어.
오. 뭐야, 다 이상해. 주먹이랑 가리는 사람 빼고 다 이상해. 넌 두 개 냈고, 보냈고, 보냈고, 보냈고.
감자가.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가위 났어. 나도 가위 났어.
생각 잘하고 내기로 해야 될 것 같아.
나 보냈어. 나 주먹!
생각 잘하고 내자. 내가 이거 너무 좋다.
그럼 다시 한번 하세요.
야, 니가 내기로 했잖아. 뭐 안 내기로 했잖아.
그럼 다시 한번 해주세요.
다시 하자.
감자에 싹이 나서 잎이 나서 감자 감자 세야. 가위, 야, 너 왜 보내?
보, 두 개.
가위랑 두 개 낸다고 했잖아, 선생님이.
뭐야, 대자꾸.
선생님 두 개 달라고 했어요.
뭐라 이거.
네가 말했어.
그래도 너 두 개라 해도 보는 안 내야지. 그렇게 따지고 보면 이렇게 해야 될 거 아니야.
은서가 가위하고 주먹 하라고 하면은 잎이 나서 잎이 나서 감자 감자 세야.
근데 재미없지. 감자에 싹이 나서 잎이 나서 감자 감자
나 후대기 내버렸어.
빨리 바꿔. 빨리 바꿔.
하나만 내, 두 개, 두 개, 두 가지, 두 개나 내면 재미없잖아. 하나씩 하자.
그럼 이렇게는 두 개.
그럼 보자잖아.
이거는 감자 감자 아니 감자에 싹이 나서 잎이 나서 감자 감자 세야.
하나만 내라니까 두 개는 자꾸.
나 가위 냈다. 나는 가위. 난 주먹이다.
하나만 내자니까.
난 주먹. 내가 이겼다.
너 때문에 지금 안 되고 있잖아.
다빈도 그런데 가위는 뭔지 타가 어길 수 있어. 그냥 그런 거.
주먹.
감자에 싹이 나서 잎이 나서 감자 감자 세야.
싹이 나서
야, 너 왜 보내?
빨리 바꾸세요.
아니, 한 사람이 맞으면 또 그 사람이 틀리고, 한 사람이 맞으면 그 사람이 틀리고.
은솔이, 나 못해. 맞은다 주먹이었다. 난 가위. 헷갈려. 넌 아까 많이 써야 돼.
난 보니까 감자.
넌 주먹이잖아. 난 보니까 나도 주먹이다.
야, 나 스프 끌렸니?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
감자에 싹이 나서 잎이 나서 감자 감자 세야. 답이 두 개 됐다.
왜 보내?
선생님 쑥싹. 난 주먹이다. 나 주먹이다.
나도 주먹이다. 나도 주먹이야.
살려주세요.
주먹.
오케이, 오케이.
자, 감자에.
감자에 싹이 나서 잎이 나서 감자 감자 세야. 나 가위.
다 맞네. 너 가위.
와, 주먹이 다 이겼다. 나도 주먹, 나도 주먹.
자, 그러면 진 사람은 진 사람끼리 가위바위보 하세요.
주먹 여기 뭐야? 아, 이기다! 이기다! 이기다!
이긴 사람은 그냥 가만히 있어도 돼.
가만히 있자. 이긴 사람은 가만히 있어야 돼.
감자의
감자에 싹이 나서 잎이 나서 감자 감자 세야.
감자.
엄노. 보자기 되면 어떡해?
야. No, no, oh, no. 얘기하면서 보자기를 냈어.
가, 그럼 다시 하지. 감자에 싹이 나서 잎이 나서.